예수님의 탁월성 대표적인 한가지. 성령께서 내게 이르시되 얘야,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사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으나 그 중에서도 너희가 반드시 가슴에 새겨야 할 한 가지는 섬김에 대한 것이다. 곧 주님은 너희에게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게 아니라 섬기려고 오셨으니 창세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아니 이후로도 하늘이나 땅의 신이나 주, 왕, 상전이라 하는 자들 중에 어느 누가 섬기러 왔으며 실제로 피조물인 인간을 섬긴 자가 있느냐. 주님께서는 자신을 비우시고 곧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를 입으시며 자기를 낮추되 하늘에서 땅까지 낮추시니 비천한 죄인들과 눈높이를 맞추어 자신의 영광을 버리고 천한 신분으로 오셨다. 또한 천국에서 누리던 권세와 통치권과 영광과 위엄, 그리고 영화로운 몸, 신분, 보좌, 면류관을 다 내려놓으셨으며 양치기로 자처하사 추위와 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밤새 양들을 돌보셨다. 그리고 너희를 대신하여 매맞고 고통당하시고 피를 흘리시고 수치를 당하시고 침뱉음을 겪으시고 모욕을 당하시며 창에 찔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대신 기도하시고 마침내 너희 대신 죽으셨으니 너희를 사랑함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고 희생하셨다. 그러므로 바로 이것이 참된 겸손과 섬김의 모본이며 모든 인류가 본받아야 할 덕목이니 오직 예수님만이 겸손의 주요 섬김의 왕이 아니시냐. 주님께서 이같이 하신 이유는 너희로 본받게 하시기 위함이니 바로 이 같은 요소들이야말로 신앙생활의 기본 중 기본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라. 패 일어나고 누구든지 원하는 자는 성육신하신 예수님과 함께했던 나 곧 성령이 그자와 함께하되 겸손의 영, 섬김의 영, 비움의 영, 낮춤의 영, 내려놓음의 영이 동행하여 주님 가신 고난의 길을 완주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리라. 오직 받을 만한 자를 자만 받으라. 아멘 하는 자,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가 있으리라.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내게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얘야, 패 일어나고 첫째로 그 나라와 그리스도께서 통치하는 나라요. 그 의는 그리스도 자신이니 곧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왕으로 좌정하사 내 마음을 온전히 다스리게 하라는 뜻이다. 또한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기본이요 모든 기도 응답의 원천이자 열쇠니 바로 이것이 모든 행위의 최우선 순위이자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행동이기 때문이다. 둘째로 이렇게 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 하신 이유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주인이 된 자, 자기 뜻대로 하려는 자, 먼저 자기의 유익을 챙기는 자와 하나님의 축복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으니 이런 자들은 자기 힘으로 어떤 것을 찾아서 노력하여 얻고 그것을 유지하고 끝까지 지켜나가야 한다. 시-, 실제로 지금껏 수없이 많은 신자들이 입으로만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한다고 하고 실제로는 자기 의와 자기 나라를 추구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것은 물론 그 성과가 미미할 뿐만 아니라 고달프고 힘든 삶을 영위할 수밖에 없다. 패 일어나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 어떤 자의 삶이 자기 노력, 자기 의, 자기 열심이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니 지혜 있는 자들은 듣고 유념하여 실천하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참고로 그리스도를 의라 하시, 하는 이유는 선 곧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있는 모든 신성한 속성들이 거룩하심과 자비하심과 의로우심, 사랑, 자비가 인간 안에서 발현되고 실현, 성취된 것을 의라 하며 그 의가 그리스도에 의해 완성이 되었기 때문이다. 아멘, 아멘. 주님, 언제나 늘 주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겸손의 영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사 주님, 주님께서 이 땅에 인간들을 섬기러 온 것처럼 주님 섬김을, 섬김을 받는 자가 큰 게 아니라 섬기러 온 자가 큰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 우리 자신 또한 주님 앞에서 낮아지고 그리하여 천한 신분으로 그리 모든 자들의 종이 되어 그들을 품어주고 그들을 예수님께 인도할 수 있는 그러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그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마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